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국으로부터 러시아 노르망디 가져왔고요. 성공했네요. 영국 province. 일단 브르타뉴랑 부르군디랑 일단 국경 맞춰야 됐고. 통합. 마이너스 5. 씨. 씨. 휘장수요 부족. 영국의 유럽의 적대적 국가들 관계도 개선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씨, 렉이 좀 많이 걸리네요. 상트페테르부르크의 공장 올라갔고요. 코사크 충성도만 올라가면 국토 좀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됐다. 50 됐고요. 42% 퀘스트 받고 상트페테르부르크 바실리카 대성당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적대적인 국가들 관계도 개선. 어그로가 글로벌하게 생겼기 때문에 글로벌한 어그로. 오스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귀찮아. 얘를 먹을 필요도 없고. 페르시아랑 라호어 같은 인도 무역노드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땡기도록 하겠습니다. 락사, 시안, 항저우. 시안 얼마나 오지? 시안에는 영토가 별로 없어가지고 저희가. 아바 명나라 전쟁 끝난, 휴전 끝났네요. 명나라 털로 갑시다. 명나라 먹고 그 김에 뭐 트란스옥시안 그런 애들 같이 먹으러 가면 되겠다. 갑시다 명나라로. 명나라에서 좀 돈 좀 땡겨오면 되겠지 뭐. 되겠죠 뭐. 어떻게든 되겠어요. 뭐라도 되질 않겠습니까? 어허, 후계자 263. 이걸 써야 돼? <laughs> 공장의 숭업 지금 비싸게 땡겨오고 있어요. 오스트리아부터. 속국이 돈에 미쳤어. 아니 씨, 공짜로 주지 속국이면 씨. 왕실을 동료를 공짜로 주지 왜 이렇게 비싸게 받아 처먹어 진짜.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인력 필요 없고 바실리카, 스탈린그라드 뭐 이런 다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도 개선하고 있고 군대 좀 더 끌고 오고. 어우야, 마이너스 50 까이겠다 야. 아, 근데 인력이 안 까요. <laughs> 마이너스 5인데도 인력이 안 까이네? 신기하다 야. 어우 답답해. 강행군서. 빌뉴스 개종됐고. 코사크 충성도가 잘 안 올라가요 확실히. 국토 가져가? 국토 좀 그만 좀 가져가세요. 보야르, 통력, 통치 역량이 지금 현재 얼마 나오죠? 아직까지 문제 없어요. 통치 역량 올려주는 게 좀 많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념? 이념을 찍는다면 또 뭘 찍어야 되냐, 씨. 공격 찍어줄까? 뭐 양은 찍으면 한 인력 6만, 아니, 6만이 아니라 한 달에 한 6천 나오겠어요. 영국 크림 19, 이베리아 0.3, 만주 17, 네로시 13.6. 아하, 진짜. 영국 13.6%네? <laughs> 됐다. 중국 도착. 21택 아바동맹 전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공성 3짜리 장군 끼고. 또 누구 죽었니? 너 죽었니? 그냥 거기서 훈련이나 시켜라. 그 장군 끼고. 그 걔랑 같이 훈련이나 하고 있어, 씨. 배. 딱히 전쟁 중, 명나라랑 전쟁 중이라 가지고 예비함대 시켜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배를 이렇게 뽑아놔도 씨. 이렇게까지 그지같이 많이 뽑아놔도 밀리냐 무슨? 명나라 30만 나오네? 너랑 나랑 비슷비슷하다 야. 인력 부족해? 스트레치 뽑아. 인력 채워. 인력 채우면 되지 이렇게. 아, 꽉 찼다. <laughs> 수제 분위기예요.
어우, 이 새끼 요새 왜 공성을 잘해? 왜 28부터 시작해 얘? 개심하게? 명나라가 나보다 규율 훨씬 높아요. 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쪽 코어 바뀌었고, 봐봐요. 명나라가 규율이 저보다 높습니다. 무시할 만한 존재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포병이 많아가지고 <laughs> 녹이는 거지. <laughs> 포병이 저도 미친듯이 많거든요. 포병빨로 이기는 거지. 명나라가 무시할 만한 존재는 아닙니다. 됐고요. 여기 털고. 어휴, 뭐야 이 벌어진. 제독 자를게요. 신닝. 아이고, 왜 이렇게 죽냐. 그만 좀 죽어라. 아우, 진짜 가가린 줄 아. 왜 그래. 포병빨로 비빕니다. 씨, 포병빨로. 다통. 하, 들어가고. 성전이라 가지고 이런데 빨리빨리 텁시다. 애들 오는 거 맞니? 아, 여기 찍고 다시 와. 아이고, 진짜 언제 오냐 쟤네들. 하루 종일 걸린다. 하루 종일 걸려 진짜. 씨. 9.9 갈래? 이렇게 해서 만들었지. 자치로 올릴게요. 그냥 귀찮은데. 얼마나 뭐 내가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콜 탈퇴. 요새 공성 못하게 계속 심심할 때마다 막읍시다. 가자. 얘는 또 어디 가냐. 오호, 오호, 씨. 좀 싸우는데. 신닝. 오케이. 들어와. 옥상으로 따라와 이놈들아. 포병 들어간다. 어허, 진짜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씨.
야, 이렇게 싸웠는데 불구하고 명나라랑 나랑 교환비가 비슷비슷하네? 쟤도 왜, 어머, 좀 약하나 보다? 베이징 털었고요. 38점. 어디로 갈까요? 북경으로 갈까요? 선양으로 갈까요? 아니면 청량리로 갈까요? 어디로? 100 넘네? 아, 귀찮아, 씨. 아, 남쪽 시안 무역회사 때문에 남쪽이나 먹읍시다. 저쪽 먹지 말고. 저거 애초에 보이지도 않아, 씨. <laughs> 미지의 땅이야, 미지의 땅. 진짜 더러웠어, 씨. 우창. 오, 뭐야. 여기 뭐, 황조, 뭐야, 씨. 여기 폭탄 심어놨네, 여기다가. 개발도 왜 저래, 저기. 아니, 씨, 개발도가 엄청 비싼 게 막 한두 개 숨어있어. 야, 오스만이요? 오스만 막 크림에다 막 개발도 50짜리 심어놨는데, 저번에 보니까. 데리고 갑시다. 또 북경 털린다. 간신히 공성했는데. 1000명 떨어지긴 하나. 21. 아, 진짜 그지 새끼. 아, 그만 좀 털어, 씨. 상인들의 보험. 아, 딱히 찍을 만한 거 없네, 이 시대. 가혹한 조치 비용? 굳이? 38점. 1000명. 더럽게 안 떨어지네? 얘들아, 좀 빨리 좀 와라. 빨리빨리 좀 와주세요. 140. 140! 뭐야, 이건 진짜. 저거는 말도 안 된다, 140은, 씨. 저걸 불태우던지 해야지, 진짜. <laughs> 땅을. 저기다 폭탄을 심어야 되나?
아니 140이 왜 나? 아, 장군님 또 왜 이래 이거 씨. 장군이 많이 아프나봐요 씨. 죽어 이 새끼야 씨. <clears throat> 약하던 상관없다. 인해 전술이야 어차피 이 나라는. 귤? 오스만 콜, 저 새끼 나왔다 들어갔다 아니야. 3.7. 영국 휴전이 헝가리, 몽골, 우리 휴전이 73년 9년 남았네요. 어우 쉣. 이 새끼가 날 무시해? 얘들아 빨리 좀 와라 진짜. 강계 털었고 장제인지 강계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털었고, 여기가 닝시아 사망. 뒤로 가지? 죽어 새끼야 씨. 아 또 시안. 아 왜 이렇게 털려 이거 진짜. 공격 찍었나 이 미친놈 진짜. 양 찍었는데 불구하고 졸라 털려요. 누가 보면 공격 찍었는 줄 알겠어 씨. 군사인형 좀 찍을걸. 안 찍으니까 힘드네. 하, 또 행정인형 같은 거 찍어야 될 것 같아. 경제 찍어서 개발 또 펌핑해가지고 올릴까? 아, 그건 진짜 너무 무식한 행위 같은데. 입 벌려 포병 들어간다. 명나라 인력 체크. 45,000? 별로 없네. 50점 아바. 이게 포병이다 이놈들아. 어우씨. 다시 요새 탈환하고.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이건 또 뭐야 이거 뭐야. 아, 전투할 때마다 손해야, 손해인데. 아, 손해 봤더라도 싸워야 돼요. 어떡해요 진짜. 씨. 어떡하겠습니까. 아바 낮음 나가 새끼야. 씨. 60점. 전투할 때마다 손해 보더라도 이렇게 써야 됩니다 진짜. 무역 중심지. 아, 이렇게 있네. 99? 이 정도 먹자. 시안 무역회사 만들기 위해서는 상인이 너무 많이 필요합니다 진짜. 씨. 상인이 한두 개 필요한 게 아니요. 헝가리 귀족 반군. 진짜. 시대관 들어왔나? 들어왔네요. 상트페테르부르크는 7투캇. 아, 수입이 7투캇이야. 아, 수입이 7투캇인데 무역은 100도 안 나와 씨. 아, 저거 어떻게 비벼 진짜. 아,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진짜. 우리의 인접국들. 뭐야, 기다려봐. 산지? 들어와 새끼야 씨. 미쳤어? 71점. 91점이야 이게? 어떡하겠습니까? 싸우면서 가자 씨. 군사력 쭉쭉 빨린다. 아, 그만해 그만해 진짜. 죽을 것 같아. 화나. 너무 화가 나요. 씨, 언제 동안 내가 이 티키타카 해야 돼 씨. 그만해 씨, 미친놈아. 그만 털어 이 새끼야. 그만 털어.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진짜 씨.
시안 또 털기만 해봐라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진짜. 그만해. 그만해 명나라 놈들아 씨. 비켜 그냥 씨. 다 와봐 씨. 난 모르겠다 이제 씨. 죽어 이 새끼야. 아 그만해 미친놈들아. 그만해. 그만해. 이 또라이 새끼들아 그만해. 에휴, 그만해. 그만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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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네 진짜 씨. 47,000? 뭐야, 오스트리아 지식공유 끝났고 외교 일단 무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역 좀 올리고. 하, 94 씨. 이 지랄했는데 94야 94 진짜. 화풀 있고. 야, 이 새끼야. 아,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이 개새끼들아.
와, 돌겠어. 씨. 아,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진짜. 아, 짜증나. 어, 짜증나 씨. 어, 짜증나. 돌 것 같아요 진짜. 아, 안정도. 아씨, 정신 나갔어 진짜. 어, 정신 나갔어 진짜. 정신 나갔어. 아, 아, <coughs> 어, 미치겠다. 아, 진짜 미치겠네. 어쨌든 시안. 아, 사투카. 이 지랄했는데 사투카시 나온다고? 왜 떨어졌어 이것도. 어, 미치겠다. 미치겠다. 씨, 안 되겠다. 유럽 놈들 내게 안 커진다. 남의 걸 불태워야겠다. 아, 인력 좀 채웁시다. 가자 유럽으로. 오플시나 지원. 군사 이념 좀 찍을걸. 아, 졸라 약해요 진짜. 아, 적당히 약해 진짜. 이대 전술로 커버 치려 해도 커버가 안 되네 이게. 이대 전술로 커버 치려 해도 커버가 안 돼요. 너무 약하니까. 얘 속국이야? 맘루크 호위 몇이냐? <clears throat> 델리 킬와. 아, 맘루크 밑에 키라 있으니까 키라 도움 될 것 같긴 한데. 아, 페르시아. 아, 진짜 돈 언제 벌어 이거. 다이비의 닌자국이야? 점점 땡기면 땡길수록 무역가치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왜지? 왜 무역가치가 점점 떨어지는 것 같냐?
안되겠다. 해적 메타 가야겠다. <laughs> 해적 메타 가야겠다. 가라 해적. 네, 영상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